안녕하세요. 살림콕콕입니다. 어느새 만명이라는 구독자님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댓글로 응원해주시는 소중한 구독자님들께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구하기 힘들었던 상반기 품절템 스텐 배수구망을 보내드리니까 고정 댓글 참고해주세요. 채반 겸용 식기건조대입니다. 주방에서 그릇을 씻고 말릴 때 식기건조대가 좁다 느껴질 때 있으셨죠? 다양한 용도로 변신하는 채반 겸용 식기건조대를 소개해드립니다. 이 제품은 싱크대의 사이즈에 따라 길이를 조절해서 사용 가능한 제품인데요. 가로가 십팔 점 오 센티미터라 적당한 사이즈라 부담이 없고 플라스틱이라 가볍고 부드럽게 길이 조절이 되고요. 내렸을 때 빠지지 않도록 홈이 파져 있어서 빠질 걱정도 없습니다. 늘어나는 최대 길이는 사십팔 센티미터까지니까 싱크대 사이즈 확인하시고요. 손잡이 부분도 넓어서 옮기기도 좋고 거치 면적도 넓어서 안정감이 있습니다. 간단한 식사 후 그릇 말릴 때 사용하기 좋고요. 혹시 넓은 식기 건조대를 쓰고 계시는데 그릇 말릴 곳이 부족하다면 추가로 사용하기도 좋습니다. 야채나 과일 세척할 때도 채반 용도로 사용 가능합니다. 걸쳐놓으면 물이 아래로 빠져서 과일 세척하기 너무 편하고요. 손잡이를 이용해 털어주기도 좋고요. 물이 빠질 때까지 걸쳐놓기도 편합니다. 이동하기도 너무 좋습니다. 주방 말고도 다른 곳에서도 사용 가능한데요. 서랍장 안에 속옷 정리할 때도 사용하시면 길이를 조절해서 딱 맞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한 개 빼고 나서 길이를 조절해 줄 수 있어서 속옷이 흐트러지지 않습니다. 욕실에서도 샴푸나 비누 등 보관하셔도 옮기기도 좋고 물이 아래로 잘 빠져서 물기 있는 곳에 사용하기 좋습니다. 다양하게 사용해 보세요. 다음은 메이크업 브러쉬 걸이입니다. 브러쉬나 필기도구 보관할 때 꺼내 쓰기 불편하셨죠? 한눈에 찾아 쓰시라고 메이크업 브러쉬 걸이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 제품은 실리콘 재질로 말랑말랑한데요. 뒷면에 비닐을 떼어내면 부착면이 나오는데 접착 스티커 없이 부착할 수 있는 제품이라 너무 좋겠죠. 열한 개의 홀더가 있어서 이것저것 거치하기 좋고 사이즈별로 수납할 수 있습니다. 평평한 타일이나 유리에 부착되는데요. 부착할 면을 깨끗하게 닦아주고 스티커를 떼어낸 부착면을 거울에 부착해줍니다. 눌러서 잘 부착해 주시고요. 메이크업 브러쉬뿐만 아니라 마스카라나 뷰러 등 화장용품들을 걸어두기 좋고요. 손으로 밀어보아도 떨어지지 않고 강력하게 부착되어 있습니다. 화장실에서도 사용 가능한데요. 칫솔이나 클렌징 브러쉬, 면도기 등을 거치해 놓으면 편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필기도구 보관용으로도 너무 좋은데요. 책상 모서리 부분에 붙여놓으면 볼펜, 샤프 등의 펜뿐만 아니라 차나 과일 등도 수납할 수 있어서 좁은 책상을 넓게 쓸 수 있답니다.
움직여 보아도 절대 밀리지 않습니다. 접착면에 이물질이 묻어 접착력이 떨어지면 부착면을 미온수로 씻어주고 건조해주면 접착력이 회복되니까 재사용 가능합니다. 다음은 삼 단 욕실화 거치대입니다. 욕실화를 바닥에 두면 물기 때문에 미끄럽고 문이 닫히지 않아서 불편하셨죠. 깔끔하게 쓰시라고 삼 단 욕실화 거치대를 가지고 왔습니다. 거치대와 접착 시트 두 개가 한 세트인데요. 플라스틱이라 가볍고요. 중간에 구멍 사이로 신발을 걸 수 있습니다. 걸이를 펼치면 양옆으로 두 개의 걸이가 더 나와서 욕실화를 세 개까지 걸 수 있습니다. 뒷면에 접착 시트를 걸어서 부착해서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부착해 볼게요. 평평한 타일에 먼지를 닦아주고 거치대 뒷면에 접착 시트 끼워서 고정시킨 후 접착 시트 뒷면에 비닐을 제거한 후 붙여주시면 됩니다. 접착력이 강하니까 위치 잘 잡아주시고요. 욕실화를 한 개만 걸 수도 있고 양쪽으로 걸이를 펼쳐서 삼 단으로 만들면 욕실화를 세 개까지 거치 가능합니다. 욕실화뿐만 아니라 청소 도구도 걸어 놓으면 이것들도 공중부양되어 사용하기 편하고 물기에서 해방됩니다. 샤워나 목욕 후 타올이나 샤워용품 말리기도 너무 편하겠죠. 사용하지 않을 때는 접어 놓으면 되니까 공간 활용도 너무 좋습니다. 제한 하중이 이 킬로그램까지라서 너무 무거운 물건은 떨어질 수 있으니까 피해주세요. 여기서 잠깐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의 원동력이 됩니다. 다음은 마그넷 소품 케이스입니다. 머리 묶으려고 보면 매번 없어져서 찾기 어려운 경우 없으셨나요? 작은 물건 쉽게 찾으시라고 마그넷 소품 케이스를 가지고 왔습니다. 뚜껑이 투명이라 내용물을 미리 확인할 수 있어서 열어볼 필요가 없는 꿀템입니다. 뒷면에는 전면이 자석으로 되어 있어서 냉장고 등에 붙여서 사용할 수 있는데요. 이 케이스는 지름이 구 센티미터로 손에 꽉 차는 사이즈로 철로 되어 있어서 견고하고요. 주방에서 종종 사용하는 고무줄도 보관해 보시고요. 냉장고에 요리 레시피나 메모 붙여놓을 때 자석 용도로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사탕 같은 간식도 넣어두면 쏙쏙 꺼내 먹기 좋겠죠. 은색이라 냉장고와 찰떡이죠. 그리고 두통약이나 밴드 등 상비약 같은 경우 급하게 필요할 일이 있는데 넣어서 보관해 놓으면 갑자기 아플 때 바로 찾아서 사용하기 좋습니다. 책상에서 사용하는 클립이나 집게 등도 보관해 놓고 철제 서랍 측면에 붙여 놓으면 필요할 때 꺼내 쓰기 편합니다. 매번 사용하는 손톱깎이도 보관해 놓으면 찾으러 다닐 일 없겠죠? 헤어끈이나 핀 등을 보관해 놓으면 편하게 꺼내 쓸 수 있습니다. 충전 케이블도 보관해 두면 쓰기 편하고 지저분해진 책상 주변이 너무 깔끔해집니다. 피규어 좋아하시는 분들 소품 케이스 안쪽에 그림을 잘라 붙이고 피규어를 붙여주면 인테리어 소품이 되니까 다양하게 활용해 보세요.
다음은 원형 빨래 건조대입니다. 빨래 건조대 쓰다 보면 자리 부족해서 난감한 적 없으셨나요? 건조대 넓게 쓰시라고 원형 빨래 건조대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 제품은 양말이나 작은 빨래 건조할 때 사용하기 좋은 제품인데요. 지름이 이십칠 점 오 센티미터라 넉넉하고 안쪽에 여섯 개, 바깥쪽으로 열두 개의 빨래 집게가 있어서 빨래 많이 걸 수 있겠죠. 중앙에는 큰 걸이가 있어서 빨래대에 쉽게 걸 수 있고 걸이 하단이 돌아가서 건조대가 엉킬 일이 없습니다. 건조대에 걸어 볼게요. 중앙에 큰 집게가 잘 잡아줍니다. 넓은 빨래 건조 공간이 추가로 생겨서 너무 좋네요. 양말을 한 짝씩 걸면 총 아홉 컬레의 양말까지 걸 수 있고요. 한 개씩 따로 걸 수 있으니까 공간이 여유로워서 말리는 시간도 단축되겠죠. 출근할 때 손수건 꼭 챙기시는 분들 손수건도 한 장씩 걸어주면 말리기도 편하고 너무 좋습니다. 건조대 부족할 때 집게 두 개를 이용해 속옷 말리기도 편합니다. 더 큰 사이즈가 필요하시면 사각 모양의 더 큰 제품도 있으니까 필요한 분들은 참고하세요. 지금까지 강력 추천 꿀템 다섯 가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의 마음을 담아 구독자 선물 이벤트로 스텐 배수구망을 준비했는데요. 지난 재입고 되었을 때 입고 일정 알려드렸는데 미처 못 구하신 분들 많으셨죠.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 어렵게 전국 수소문에서 구했는데요. 꼭 필요하셨던 구독자님들 고정 댓글에 응모 방법 알려드리니까 응모하고 스텐 배수구망 받아가세요.